안녕하세요. 틀니는 안 쓰시죠? 네. 현재 상태로 식사하셨어요?
네.
많이 좀 불편하셨겠어요. 치료는 어떤 방향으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오셨어요?
저는 임플란트를 할까 그 생각도 하고요. 본인은 틀니 할까 그랬는데 틀니하면 잇몸이 안 좋아질 것 같은데.
그런 생각 하셨어요? 그렇죠. 틀니를 계속 쓰면 잇몸뼈가 계속 눌리니까 잇몸뼈가 점점 쪼그라들어요. 제가 입안 좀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. 씹기가 힘드셨겠어요. 왼쪽 아래는 아프거나 하지 않으세요? 이쪽은 아프진 않으세요? 위쪽에는 제가 다섯 개 심을 거예요. 살릴 수 있는 치아들은 없어요. 안 좋은 것들 다 뺄 겁니다. 군데군데 이렇게 다섯 개를 심을 거예요. 치아를 이렇게 쭉 연결할 겁니다. 그걸 저희들이 올온엑스라고 하는데요. 다섯 개 심어서 요거를 한 덩어리로 연결을 합니다. 이런 보철물을 만들어요. 요걸 이제 입안에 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돼요. 색깔이랑 모양 이런 건 제가 원하는 대로 다 제작할 수 있어요. 환자분마다 어울리는 모양이랑 색깔이 다 달라요. 그런 거를 이제 거기에 맞게끔 조절해서 껴드릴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입 천장도 다 트여져 있고요. 딱 고정식이에요. 요 치료가 지금 환자분한테 제일 맞는 치료예요. 제가 뼈 좋은 곳에다가 임플란트를 심을 거고, 아래쪽이 이제 저희들이 고민이 되는데 앞니 세 개 정도는 흔들흔들해요. 그래서 요걸 치료할 때 빼고 양쪽에 임플란트를 이렇게 두 개만 심거든요. 두 개만 심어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요. 요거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치아 세 개만 만들면 돼요. 이 오른쪽 아래 끝에 있는 치아가 염증이 좀 심해요. 씨티를 좀 돌려보면 여기가 이제 염증이 이렇게 심한 거예요. 뼈가 다 녹아 있어요. 그래서 이건 발치가 필요합니다. 앞니도 보면 뼈가 없어요. 붕 떠 있어요. 그래서 흔들흔들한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치아는 빼고요. 임플란트는 이렇게 두 개 심을 거예요. 두 개. 쪽에 이제 임플란트를 제가 크게 이렇게 두 개 만들 겁니다. 치아를 빼면서 수술은 하루에 다 할 거고, 그날 바로 저희가 스캔을 뜰 거예요. 스캔 떠서 디지털 작업을 바로 하고, 그 다음날 소독하러 오시면 저희가 쪽이랑 아래쪽 앞쪽은 바로 다 껴드릴 거예요. 치아가 바로 생깁니다.
그럼 먹을 수 있어요?
네, 그러면 식사하실 수 있어요. 물론 너무 센 거는 드시면 안 돼요. 임시치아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걸로 식사를 하셔야 되고, 굳기 전에 저희가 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강한 건 식사하시면 안 되고, 한 삼, 사 개월 정도 뒤쯤에서 완성이 되거든요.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강한 거 다 드실 수 있어요. 하고 나시면 아마 편안하게 잘 사용하실 겁니다. 다 마무리되고 나면 아마 뭐 성격도 좀 달라지실 수 있고 식사도 더 잘 하시고 하실 겁니다. 그렇게 잘 할 수 있어요.